이쁘네. 이게 뭐 이거 봐. 야, 이거 빨리 크네. 이거, 이거 빨리 크네. 이것도 캐시미어도. 이거 봐봐요. <laughs> 빨리 크네. 이 육천 개 중에 이거 남은 거잖아요, 지금. <laughs> 이, 이게 이쁘, 이쁘더라고. 엄청 이쁘더라고, 이게. 예. 아니, 뽑았어.
이게 나왔네. 이건 팔 수 있겠다. 이제 한 뼘. 한 뼘 돼서.
야, 모양이 다르구나, 집에 있는 거랑 형태가.
이게 여기가 이거 여기 빗물 떨어져갖고 많이 죽었어.
아, 그래도 세.
여기 열려놔서.
아니, 이게 생각보다 세더라고, 생각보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빗물이 여기서 두껍게 떨어지니까 흙이 파여가지고 이렇게 구멍 생겨서 죽었어요.
예. 예, 똑똑똑똑. 예. 아, 아,
<laughs> 요, 요 라인 요 이만큼이 전멸했지.
어. 어, 이게 빨리 크는구나. 근데 왜 저거 왜 죽었지? 갖다 놓은 거 내가?
저기는 다른.